한 먹으면 날 것도 먹어.
직진 방향입니다. 두 번째 출구입니다.
이야, 오, 짱 멋있어. 됐어, 완벽해.
근데 재수 없겠어.
와, 이씨. 저 아저씨 때문에 배렸어. 맛있는데?
이건 닭똥집. 이건 뭔지 알아?
응. 닭다리. 이것도.
내가 이런 놀이공원에서 오픈런을 할 줄이야.
안전상의 이유로 바퀴 달린 모든 제품 반입 제한되고 있습니다. 안전상의 이유로 바퀴 달린 모든 제품 반입 제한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근데
여기 한국 호랑이입니다.
오, 뭐야. 고기 냄새 나서. 아, 오줌 쌌어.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에버랜드는 이런 한국 호랑이를 보호하려고 종 보존에 뛰어들었어요.
와.
열심히 연구하고 환경을 개선해서 이렇게 덩치 상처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지요. 발톱 자국 말이에요.
야,
반달 가슴곰입니다. 천연기념물 329호로 지정돼 있는 몸집을 자랑합니다. 이 친구들은 덩치가 커서 미련하고 둔하게 보이지만 사실은 대단히 영리하고 나옵니다. 곰들은 두 발로 서거나 앉을 수 있기 때문에 앞발이 자유로운 편인데요. 출출할 때는 언제든 한번 보세요. 엄청 크지요? 사람은 태어날 때 평균 3, 4kg 한답니다. 하지만 성장 속도가 빨라 태어난 지 100일 만에 체중이 30배나 증가한답니다.
명당이다, 명당.
나도.
꼬리요, 원생네. 날라 꼬리요.
살짝 일어나셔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차량이 멈춘다. 땡! 맞아요. 얼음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털을 벗고 있답니다. 우리 낙타 친구에 있는 풀을 짚거나 물을 빨아들이는 섬세한 활동이 가능해요. 우리 앞에 숨어있는 우다라는 13살의 친구인데 조금 더해서 3m 높이인데 이 친구들의 키는 약 4에서 5m입니다. 여러분처럼 동글동글합니다. 반추동물의 특징이에요. 이 친구들은 잠시 뒤에 조금 더 가까이 보시고 만나볼게요. 차량 움직이는 중에는 위험할 수 있다도 같아서 세상에 있는 모든 얼룩말이 조금씩 다른 특징의 줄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공통점도 있겠죠. 이 친구들의 줄무늬를 잘 봐주시면 발 쪽, 몸통 아래 앉아있어. 왼쪽 보시면 우리 뽀티라는 친구가 앉아있어. 우리 기린 친구들 아시고 그루야. 얜 그루예요. 메롱? 놓아야 되는 이유가요. 굉장히 귀엽지만 죄송해요. 위험이지만 물 수도 있어서 그래요. 그루야, 잠깐만 쌈 싸도 돼. 쫙. 귀엽죠? 그루요. 자, 그대로 나타나는 그 다음 친구 당나귀입니다. 아니, 굉장히 아름다운 친구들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단 하나의 짝만을 사랑해요. 그래서 저희 로스트밸리에서는요, 사랑해. 근데 그 친구 말고 또 다른 친구가 있어요. 맞아요. 코뿔소 기준으로 뒤 동물이고 코뿔소는 초식동물인데 같이 살고 있죠? 안 싸워요. 저기 누워있는 우리 치타 친구들 평균적으로 몸무게가 약 50kg입니다. 굉장히 날렵한 몸매를 가지고 빠른 변이 여러분들께서 동물 친구들 아끼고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간직해 주신다면 사람과 동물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